걱정이 되는 <laughs> 밥은 혹시
아, 이거 방송 키자마자 멜론 먹고 왔어요.
멜론은 밥이 아니지 않나요, 역시.
목에 좋지 않다는 것도 들고 왔어요.
그래요.
아, 짠맛 시원하구만. 아, 콜라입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
어? 노래하다가 트름 나오면 <laughs>
아, 저 근데 탄산 먹고 트름을 해본 적이 없어요.
어, 진짜요?
음, 저 평소에도 트름을 잘 안 해요. 그래서 내 꿈이 약간 있어요.
어. 음.
용 트름하는 걸. 아니, 제 친구가 용 트름하는 걸 봤는데 지리더라고요, 진짜로. 아니, 그 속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걸 이거여가지고 완전 신기해서 어떻게 사람 몸에서 저런 소리가 나오지?
어떤 걸 좋아하시는지는 알겠는데 저희 방송할 때는 그러지 말죠. <laughs> 방송할 때는 그러, 그러.